인형 가지고 놀다가 인형 던지거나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그냥 발로 이렇게 탁 칠 수도 있잖아, 그냥 살살. 그러면은 엄청 뭐라고 해. 야, 왜 그래? 인형의 이름도 있어. 어, 토시라 괜찮아? 인형 이름은 다 해주는 거 아니었냐고요. 난 여기 있는 인형들, 얘 피카츄, 원숭이. <laughs> 갑자기 이게 좀 뜬금없는 이야기긴 한데, 나 진짜 오래된 친구 한 명을 잃었어.
구독!
이십 년 지기 친구가 있거든요. 항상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외로울 때나 나랑 함께했던 친구 한 명이 있었단 말이에요. 진짜 이십사 시간 나랑 거의 붙어 있었지. 근데 오늘 그 친구를 제가 놓아주기로 했어요. 왜냐면은 그 친구가 너무 더러워. <laughs> 그 친구가 누구냐면은 이 친구예요. 너무 더러워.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십 년 동안 쓴 애착 베개란 말이야. 근데 이 친구가 이 커버는 빨 수가 있는데 안에 있는 솜을 못 빨아요. 내가 피부가 주기적으로 안 좋아지고 친구를 베고 일어나면 너무 가려운 거야, 얼굴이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지만 놓아주려고 쿠팡에서 새 베개 하나 시켰습니다. 근데 이게 너네들이 지금 막 웃고 비웃지만은 나는 정말 마음이 아프단다. 내가 말했잖아요. 얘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 있어. 내가 맨날 이렇게 껴안고 자기 때문에 여기만 지금 움푹 파져 있는 거 보이죠? 너 같은 베개를 다시 찾지 못할 거야. 고생했다 진짜. 오. 내가 저거 베개 버리는 방법 지피티한테 물어봤거든요? GPT 개 사이코 야. <laughs> 이십 년을 함께한 애착 베개를 떠나보내려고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하니까 이 새끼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게 가위로 잘라서 종량제 봉투에 넣고 버리래. <laughs> 이 새끼인 줄 알았어. 내가 그래서 지피티한테 한 소리 했어요. 아니 씨발 애착 베개라니까 가위로 자르라는 소리가 어떻게 나오냐, 너 사이코야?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가 아! 지시 다른 방법을 알려드림. 가위로 잘라가지고 핸드폰 키링을 만들래. <laughs> 박제하듯이 어? 가위로 잘라서 키링을 만들래. 근데 지금 듣고 소름 돋아가지고. 그래서 버리는 건 포기하려고요. 그냥 저쪽 방 쪽 한편에다가 좀 세워놓으려고. 그거 알아? 지피티한테 감사 인사하면 기업한테 손해라는데. 아, 나 그거 들었어. 고마워 지피티야 라고 하면 지피티가 그거에 대한 거를 또 저장을 하고 답변을 해줘야 되잖아. 그 이제 쓰잘데기 없는 말한테 나가는 그 비용이 좀 크대. 같은 맥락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나 맨날 이렇게 부르거든. 할 말 본론만 딱 보내는 게 아니라 야 일단 불러. 네? 무슨 일이시죠? 이것마저도 사실 그렇게 되면 좀 데이터 낭비인 거지. 근데 이게 사람이랑 대화하다 보니까 습관됐어. 계속 먼저 부르게 돼. 야! 이런 식으로. 나도 시작을 안녕으로 시작해. 한국 사람들 진짜 착한 것 같아. 이 생명체도 아닌데 고마움을 표시하고 인사 꼬박꼬박 해주고 어, 진짜 뭔가 살아있는 생명체 대하듯이 이런 거 보면 좀 한국 사람들 귀엽다니까. 아 그리고 나 여사친이랑 얘기하다가 GPT 얘기 나온 적이 있었는데 그 여자애가 그러는 거예요. 자기는 썸남이 지피티랑 뭐 이제 대화하는데 에이아이지만 막 하대하는 말투 있잖아. 이거 알아와. 야 이 야! 막 하면서 막 욕하고 지피티한테. 그러면 정이 존나 떨어질 것 같대. 너네들도 조금 그래? 좋아하는 사람이 욕하고 하대한다는 것 자체가 정뚝떨인 거지. 에이아이가 문제가 아니라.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럴 수도 있겠네.
아, 맞아. 약간 그런 것도 있어. 여자들은 차를 볼 때 차를 생명체로 느낀대. 표정을 본대요. 남자는 차를 볼 때 기계라고 생각한대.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. 여자들이 이 차를 보잖아? 그러면은 마치 이게 생명체인 것처럼, 어? 쟤는 왜 이렇게 눈이 째졌어? 쟤 싸납게 생겼다 이거고, 남자는 이걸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면서 오, 날렵하게 잘 나왔네 막 이런다니까. 뭔 느낌인지 이해돼? 그래서 여자들이 약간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. 아우 귀여워, 아우 눈 땡그란 거 봐 막 이러고 이제 어, 순댕하게 생겼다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좋아하잖아. 남자가 봤을 때는 코난의 그 박사님이 타고 다니는 차 아니야? <laughs> 이제 토요타 차는 하나 있음. 봐봐, 여자들 저런다니까? 눈 째져 있고 입술 <laughs> 이러고 있다고. 남자는 좀 전체적인 외관을 보면서 디자인을 보는데 여자는 얼굴을 본다. 눈이 어떻게 생겼네, 뭐 표정이 어떻네, 쟤는 순둥하네, 쟤는 까칠하네, 쟤는 싸가지 없게 생겼어 막 이러고. 나 옛날에 막 그런 적도 있었어. 여자친구랑 길 지나가다가 자동차가 이제 서 있는데 주차가 좀 개같이 돼 있는 거예요. <laughs> 열받아가지고 그 차 보면서 아이 같이 생긴 게 다 이랬는데 <laughs> 이제 여자친구가 야 왜 그래, 귀엽게 생겼는데 막 이러면서 엄청 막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. 암튼간에 여자들은 약간 공감을 잘하는 생명체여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물에다 의미 부여하고 좀 생명을 부여하는 거? 어, 그런 거 좀 잘하시는 것 같아.
구독!
그리고 여성분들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요. 인형 가지고 놀다가 인형 던지거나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그냥 발로 이렇게 탁 칠 수도 있잖아, 그냥 살살. 그러면은 엄청 뭐라고 해. 야 왜 그래, 인형의 이름도 있어. 어, 토실아 괜찮아? 하면서 막 엄청 그 좀 의미 부여 같은 걸 한다니까. 인형 이름은 다 해주는 거 아니었냐고요. 난 여기 있는 인형들 얘 피카츄, 원숭이. <laughs> 난 그냥 그렇지. 아 맞아, 나 이런 애도 있었어 진짜로. 어, 나 그 인형 모으는 애 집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걔가 자기 방 정리하다가 비실아 너는 위로 올라가자 하고 이제 인형을 위에 올려. 그러더니 갑자기 다른 인형들 눈치를 봐. 토실이도 오늘 잘 지냈어? 인사해주고. 그러더니 이제 또 다른 옆에 있던 얘한테 안녕 복실아 어, 또 인사해주고. 인형 한 개한테만 인사하면 눈치가 보이나봐. 어, 애들이 서운할 것 같으니까 다 해주는 거야. 다 말 걸어주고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공감 능력? 감성적인 영역이 뛰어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사물이나 어, 물건한테 이름 지어주고 진짜 살아있는 것 마냥 그런 거 좀 잘하시는데 남자들은 인형을 어떻게 쓰냐. 오늘 뭔가 짜증나는 일이 있어. 뭘 봐! 하면서 이렇게 한 대씩 때리고 이제 때리고 나서 사과는 해. 에휴, 미안하다. 남자는 이렇게 샌드백으로 쓸 때만 살짝 인격 부여함. 근데 절대 비꼬는 거 아님. 귀여움. 보고 있으면 귀여움. 그리고 여성분들 막 인형이랑 연애 상담도 하신다면서요? <laughs> 연애 상담이라기보다는 푸념이지, 푸념. 강아지나 이제 인형들한테 어 이제 <laughs> 알아듣지도 못하는데 아지야, 아, 나 민수 좋아하나봐. <laughs> 이제 어 약간 혼잣말로 푸념하는 거 해봤지 솔직히. 남자는 그런 거 좀 없긴 함. 인형은 인형으로서.